오늘은 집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으면서도 간단한 재료로 가족들을 위한 든든한 한 끼 만들어 볼게요. 파는 다져 준비해요. 크래미는 잘게 찢어주고 계란 두 개에 참치액 섞어주면 감칠맛 폭발. 저는 없어서 생략할게요. 계란물 둘러 스크램블 만들어주고 크래미와 밥을 넣고 소금 굴소스 넣고 볶다가 후추 톡톡 뿌려 섞어주면 완성. 마무리는 참기름 통깨 뿌려 마무리해줘요. 파향 가득 중식당 퀄리티의 볶음밥을 집에서 즐길 수 있어요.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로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 오늘 저녁은 중식당 부럽지 않은 볶음밥 함께 만들어봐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다음 한 끼도 함께해요.